사무실 혁신 일으키는 의자. 메쉬 의자 인생을 바꾸는 선택을 소개합니다. Kurua 사무용 메쉬 의자 화이트 그레이와 함께하는 새로운 사무실 생활을 경험하세요. 장시간 앉아있다 보면 허리와 엉덩이가 불편해지기 마련이죠. 저도 그런 문제로 고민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Kurua 의자를 선택하면서부터는 하루 종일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답니다. 이 의자는 라텍스 쿠션 덕분에 놀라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통기성 있는 메쉬 시트 덕분에 언제나 쾌적한 환경에서 일할 수 있어요. 다양한 조절 기능은 개인의 체형에 맞춰 완벽하게 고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장시간 앉아 있어도 전혀 불편하지 않아요. 사용자 후기에서도 라텍스 쿠션의 편안함이 자주 언급되는데요. 가족들이 모두 사용하기에도 안성맞춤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인테리어를 중시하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Kurua 의자는 여러분의 업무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 메쉬의 편안함으로 사무실을 혁신하세요. 하루 종일 의자에 앉아 일하다 보면 허리와 어깨에 부담이 느껴지시죠? 메쉬 사무용 의자는 이러한 불편을 덜어드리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팔걸이와 등받이가 허리와 어깨를 지지해주고 사용자에게 맞춤형 편안함을 제공하는 높이 조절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의자를 사용하고 난 후 업무 효율이 놀랍도록 향상되었어요. 많은 분들이 메쉬의 등받이 덕분에 땀이 덜 차고 바퀴가 부드러워 이동도 쉬워 매우 만족한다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메쉬 사무용 의자 컴퓨터 공부 회의용 학생용으로 편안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통기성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사무용 의자를 찾고 계신가요? 하루 종일 앉아 있으면 답답하고 뻐근하셨던 경험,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하이피러브 메쉬 사무용 컴퓨터 의자와 함께라면 그런 걱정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시원한 착석감을 제공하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헤드와 등받이가 목과 허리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줍니다. 그래서 장시간 앉아 있어도 몸의 부담이 덜 느껴진답니다. 후기를 보면 이 제품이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뛰어난 통기성을 자랑한다고 하네요. 또 뒷목과 허리를 잘 잡아주어 오랜 시간 편안하게 앉아 있을 수 있다는 평입니다. 이제 하이피러브의 이 의자로 색다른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